ようこそいらっしゃいました。제가 바로 그 일본어 명의 덕터 요미입니다. 皆さんこんにちは. 여러분의 일본어를 치료하는 일본어 의사 요미입니다. 네, 오늘은 어떤 문장을 치료해 볼까요? 오늘은 나 요즘 유튜브로 외국어 공부해 이 문장입니다. 이거 내 이야기인데? 라고 생각하신 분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세요. 자, 이 문장을 일본어로 바꿔서 말하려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? 私는 나라는 뜻이고요. 最近 이게 요즘이라는 뜻입니다. 그 다음에 유튜브 이게 유튜브라는 뜻인데요. 외래어 발음은 한국어와 일본어 조금 다르죠. 유튜브, 주를 조금 길게 발음하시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 다음에 外国語 이게 외국어라는 뜻이고요. 勉強してるんだ, 勉強してるんだ 이거는 공부하고 있다라는 진행형입니다. 진행형은 何々ている라는 형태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. 회화에서는 여기서 이가 많이 빠집니다. 그래서 여기도 원래 勉強している, 勉強している가 맞는데요. 이가 빠져서 勉強してる, 勉強してるんだ 이렇게 말하는 게 훨씬 자연스럽고 네이티브에 가까운 그런 표현입니다. 자, 제가 앞에서부터 다시 한번 말해볼게요. 私最近 유튜브で外国語勉強してるんだ。私最近 유튜브で外国語勉強してるんだ。私最近 유튜브で外国語勉強してるんだ。 네, 여러분도 유튜브로 일본어 공부 열심히 해주세요. 자, 오늘도 구조 완료입니다. 皆さんお大事に. 세 번 따라 말해보세요.
私、最近 YouTube で外国語勉強してるんだ。私、最近 YouTube で外国語勉強してるんだ。私、最近 YouTube で外国語勉強してるんだ。